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구월 십팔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다섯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오늘 또 반도체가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한미반도체 과거의 대장주의 역할 충분히 조정받았고 이런 추세 라인대를 넘어가는 부분, 과거 대장주의 역할을 했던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래도 주가는 바닥권 라인대 횡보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최근에 계속해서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가 나오면서 열린 부분에 대한 상승 흐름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지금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면서 신고가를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한미반도체도 그 흐름을 따라갈 수 있을지 그런 어, 포인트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최근 수급 흐름도 좋고 이평선 모임 구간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강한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엣지파운드리입니다. 엣지파운드리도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역시나 과거 요 고점 라인 때 대략 오천이백 원대 찍은 상태에서 지금은 조정을 많이 받았고 거의 이천 원대 요 초반까지도 다 내려와 있다. 과거 요 이천 원대 초반 라인 때는 대략 어, 강한 지지가 많이 형성됐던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런 구간에서 지금 충분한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조금 더 빠질 약간 여지도 분명 있긴 합니다만 어, 그래도 지금 위치 과대낙폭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대를 살짝 횡보로서 돌파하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과대낙폭 위치에서 슬금슬금 방향을 돌려내려는 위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들어요. 이평선 라인대들이 아직도 위쪽에 둥둥 약간 떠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다려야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요 흐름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과대낙폭 위치 거의 주가는 과거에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위치에서 말씀드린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 요 중요 라인대 만 삼천육백 원대 깔끔하게 이렇게 최근에 박스권 만들었던 구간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만 삼천육백 원대 거의 요 구간까지 오늘 내려와 있는 모습과 박스권 상단이죠. 그리고 이십일선 만나는 구간 정확히 눌림목을 만들고 반등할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요 만 삼천육백 원대 깨지 않는 선에서 눌림 상승의 흐름, 이제는 강한 저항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눌림 상승, 눌림 이후에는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요 포인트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령입니다. 보령도 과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 라인대에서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바닥권 라인대에서 요런 거래량들, 장대 양봉들 들어왔던 부분은 세력의 매집이지 않을까, 요런 모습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어, 수익 실현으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세력의 수익 실현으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요 바닥권 라인대를 지키면서 슬금슬금 이평선 모임 구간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을 때는 이런 바닥권 라인대에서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매집의 흐름이었다면 결국에는 요 박스권 라인대 그리는 부분 돌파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요 흐름으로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도 원전 관련 최근 중요 저항 라인대 부분이 대략 사만 팔천 원대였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들은 이런 구간들이었죠. 크게 봤을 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이런 구간 돌파될 때, 그리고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될 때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약간의 지겨운 행보를 보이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우상향 강한 조정, 다시 한번 가파른 상승, 그리고 그 중요 포인트, 포인트 라인대가 사만 팔천 원대, 요렇게 전고점 라인대들이 강하게 저항이 되었던 부분은 이제는 떨어졌을 때는 지지가 되는 부분이다. 그 흐름에서 최근에 사만 팔천 원대 계속해서 지켜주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장기 평선 라인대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점점 올라오면서 지지 반등해줄 수 있는 과대 낙폭 이후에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실적도 꽤나 좋았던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원자력 관련주 다시 한번 상승할 때, 어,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어, 지금 과대낙폭 가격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 다섯 개는 정말 빠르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았던 흐름이 굉장히 많았죠. 왜냐하면 반도체가 그만큼 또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한번, 어, 최대한 그래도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SK하이닉스, 정말 말해 뭐해 주요 저항 라인 삼십만 원대 강한 저항 돌파, 좋은 수급 흐름 나오니까 요런 시가총액이 무거운 종목, 대장주의 종, 대장주인 종목은 저항 돌파가 정말 좋은 시그널이다 라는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일선 따라서 계속적인 상승, 어제 이제 약간 꺾이나 싶었지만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 육 점 칠 퍼센트 상승 삼십오만 육천 원대까지 다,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정말 명확한 상승의 흐름 반도체 상승을 이끌어주는 모습. 그리고 삼성전자 마찬가지죠. 요 주요 저항 라인 때 칠만 삼천 원대 돌파 이후에 오일선 따라서 계속적인 상승, 오늘 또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제 팔만 전자 넘긴 상태에서 팔만 팔천 원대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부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KODEX 레버리지, 어, 저는 레버리지를 선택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어, 반도체 레버리지 살걸 약간 요런 후회도 있다라는 말씀 드렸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역시 코스피가 좋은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따라서 예쁘게 올라가주는 모습, 어, KODEX 레버리지도 지금 신고가의 흐름 당연히 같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또 주요 저항 라인 때 돌파 이후 정말 이 힘들었던 박스권 돌파 계속해서 상승 흐름 열린 부분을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오랜 조정을 받았던 만큼 그만큼 힘이 많이 실린 상태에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팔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느덧 이만 원대까지, 요 박스권의 바닥권이 만 원대였는데 이만 원대 벌써 두 배 가까운 상승 보여줬다는 거, 추세가 굉장히 강한 흐름. 그리고 퓨릿도 어, 말씀드렸죠. 요 저항 라인 때 돌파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좋았다. 저도 조금 매수해봤다라는 설명도 드렸었는데 오일선 따라서 상승하는 모습, 오늘 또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아직도 저는 많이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고, 만원까지 한번 저는 가져가면서 요런 구간 주요 저항 라인 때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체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원익 큐엔씨입니다. 마찬가지죠. 바닥권 라인에 있는 반도체 관련주로 많이 설명드렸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긴 횡보 힘들었지만 최근에는 이평선 다섯 개 모임 구간 돌파가 나오면서 오일선 따라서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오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스티아이도 바닥권에 있는 반도체 관련주로서 최근에 또 굉장히 많이 설명드렸는데 역시나 이 종목도 고점 대비 조정, 요런 구간들 길게 횡보했지만 바닥권 다진 상태에서 이제는 반등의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죠. 오늘 또 팔 퍼센트 상승, 요 매물대 라인대까지 넘어갈 수 있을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피에스케이도 주요 저항 라인 돌파 이후에 계속적인 상승, 오늘 육 퍼센트 상승했고, 티엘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요 강한 바닥권 지지 라인대까지 모은 상태에서 이평선 돌파되는 요 흐름에서 설명드렸었는데 벌써 거의 만 육천 원대, 만 칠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만 사, 어, 사만 원대까지 어, 정말 거의 두 배 이상, 거의 이 점 오 배 상승을, 어, 요런 수급과 함께 좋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 체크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솔브레인 또 최근 눌림목까지 완벽하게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지지 받아내면서 육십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가파른 상승 만들고 있죠. 오늘 또 삼 점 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타이거일렉 요 바닥권 라인대를 횡보하고 있는 바닥권에 있는 반도체주로서 역시나 많이 설명드렸고, 저항 라인대 만 사천칠백 원 돌파 이후에 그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 오늘 또 칠 점 육 퍼센트 좋은 상승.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요것도 정말 말해 뭐해 계속해서 수급과 요런 흐름이 이어지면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 오늘 또 오 퍼센트나 급등해줬고 과거 역사적 고점 라인대가 오만 삼천 원대 요 부분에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그 구간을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사실 저라면 어, 사-, 지금 꽤 보유하셨던 분들, 특히나 요런 바닥권 라인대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정말 최바닥권 라인대에서 매수하셨던 분은 어, 저는 요런 저항에서는 보통 수익 실현을 하긴 하는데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부분은 뭐 당연히 장담 못하겠지만 일단 역사적 고점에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도착을 했다. 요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꺾일 기세 없이 최근 거래량과 수급이 계속해서 좋은 것은 맞습니다. 다음은 엘오티베큠입니다. 이것도 우상향의 방향성과 수급 흐름이 긍정적인 부분, 주요 저항 라인대 요 만원대 라인대 바닥권 다졌던 부분이 이평선 모임 구간, 모임 구간과 함께 돌파되면서 그 흐름 만들어지는 모습, 만원대부터 벌써 만 사천 원대까지 상승. 한솔아이원스 요것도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주요 저항 라인대 박스권 구간 돌파되면서 오일선 따라서 추세가 강하게 만들어지는 모습, 오늘 거래량과 수급, 그리고 오늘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의 흐름 열린 부분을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테크윙, 요것도 어 정말 요 추세 라인 때 돌파 시점, 쌍바닥을 그렸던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요 추세 라인이 너무나도 명확했기 때문에 그 추세 돌파 이후에 어 오늘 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신고가의 흐름으로 올라가려는 모습. 주성엔지니어링 최근 과대낙폭에서 설명드렸던 부분 차트 비슷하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되는 바닥권을 다지는 요 시점이 주요 포인트였, 포인트가 됐고 최근 반등 흐름 그래도 꽤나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 다시 요런 상승, 오늘 오 퍼센트의 어, 요런 상승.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다 반도체 관련주라는 거, 그 부분은 제가 많이 설명드리기 때문에 다 조금은 이제는 아시리라 이렇게 또 생각이 드는데, 일단 다 반도체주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에이팩트 역시도 다 반도체 관련주 바닥권에서 요런 거래량 들어왔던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바닥 따지면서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에 추세가 끊이지 않고 강하게 올라와주는 모습, 오늘 또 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일단은 중요 저항 라인대가 있는 가격대 사천 원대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사천 원대를 오늘 터치해주는 요런 좋은 흐름이 있었, 있었습니다. 그리고 덕산하이메탈 이것도 바닥권에서 역, 어, 삼각수렴의 형태 만든 상태, 상한가 조정 지지 사천삼백 원대 많이 설명드렸고 추세가 최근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와 주고 있네요. 오늘 또 십일 퍼센트 급등해주는 모습. 코리아써키트 마찬가지 좋은 차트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이평선 모임 구간 요 채널 라인 때까지 그리면서 예쁜 추세를 만들어줬던 모습. 그리고 나서 요 채널 라인 때 돌파하면서 단기 급등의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팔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아이씨티케이도 최근 과대낙폭의 위치 이백사십일 선과 만나는 구간, 그리고 수평 저항이었던 부분이 지지가 될 수 있는 가격대 만 이천 원대 말씀드렸는데 최근 만 이천 원대 지지 거의 정확하게 받아내면서 단기적인 강한 상승의 흐름, 오늘 십칠 점, 아, 십칠 퍼센트나 이렇게 급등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와이엠티도 마찬가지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에 지금 거의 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십일 퍼센트 상승과 거래량 수급 긍정적인 모습, 그리고 인텍플러스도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에 꺾이지 않고 정말 강하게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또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네, 요렇게 반도체 관련주들 정말 대부분의 반도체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고 오르고 있다는 것, 결국에는 코스피가 갈 때 반도체주가 갈 수밖에 없다는 것, 요 부분 정말 제대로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선익 시스템도 요것도 제가, 어, 최, 어, 주말에 어, 저평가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특히나 차트적으로 요 고점이 낮아지는 명확한 라인대를 슬금슬금 이렇게 이평선 모임 구간과 함께 돌파되는 시점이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길지 않은, 어, 멀지 않은 요 시점에서 오늘 또 한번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팔 점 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키움증권, 어, 요거는 계속해서 최근 증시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요런 증권주들도 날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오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 그리고 두산퓨얼셀도 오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하고 있고, 카카오도, 어, 좋은 요런 실적을 보여준 상태에서 약간의 눌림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만들어내면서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요런 시도가 나오는 흐름, 오늘 삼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한미약품도 어, 요 박스권 라인 때 최근 고점이 낮아지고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가 긍정적이었었는데 약간의 조정 이후에 전고점 라인 때 넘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흐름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오늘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네요. 그리고 삼화전기도 결국에는 요 바닥권 라인대에서 주요 저항 라인대 넘기는 부분, 요 박스권 라인 넘기는 부분이 주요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추세 거의 꺾이지 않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구 점 사 퍼센트 상승. 요거 저항 구간 라인대는 대략 어, 사만 삼천 원, 사만 사천 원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 구간까지 정확하게 터치해주는 좋은 상승 흐름 만들어냈죠. 네, 다음은 엘지전자입니다. 엘지전자도 굉장히 힘든 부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깨는 요런 흐름이 있다라는 설명 드렸는데 정말 마지막까지 공포의 구간 만든 상태에서 최근 반등 흐름을 강하게 가져가고 있다. 오늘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도 했고 요 앞에 힘들었던 매물대 라인도 명확하게 종가상 돌파하는 캔들로 돌파하는 모습, 거래량과 수급 더 실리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엘지전자도 충분한 조정 이후에 열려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 차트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